안녕하세요. 그냥 승식입니다. 너무 기다리기도 했던 순간이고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앞으로도 되게 많이 생각이 날 것 같은 그런 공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처음으로 보여주는 이런 어, 솔로의 모습이니까 정말 멋있게 보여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었는데 어, 시간이 갈수록 아 그냥 정말 팬미팅의 이름 그대로 그냥 나를 정말 보여줘야겠다. 나라는 사람을 정말 그냥 더 진실성 있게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점점 그렇게 좀 포커싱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. 사실 너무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. 작년 시월에 이제 어, 팬 콘서트를 하고 그리고 이제 또 한국에서는 처음으로 제가 공연을 하는 거니까 되게 반가울 것 같아요. 복숭아가 계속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, 확실히. 왜냐면 그때가 정말 어, 새로운 걸 많이 느끼고 있었던 시기이기도 했고 복숭아 저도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저는 마이크가 된 것 같아요. 많은 시간들이 있었고 많은 시련도 있었고 결국에는 노래를 정말 오래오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굳혀지고 있어서 저는 앞으로도 노래를 할 거기 때문에 마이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전히 Carry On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. 이 멤버들이 가사를 써주기도 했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의 노래이기도 해서 약간 터닝 포인트가 필요할 때 그럴 때 많이 듣는 노래인 것 같아요. 음, 요즘은 사실 진짜 이 팬미팅 준비하는 낙으로 살고 있어요. 너무 기대가 되고 지금도. 그리고 빨리 보여주고 싶고 그리고 멋지게 마무리하고 싶어요. 시월에 했던 팬 콘서트 그때가 진짜 기억이 많이 남아요. 멤버들이 정말 많이 저를 도와주기도 했었고 정말 평소에도 많이 도와주지만 그때는 그게 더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. 회사분들 그리고 앨리스도 정말 많은 위로를 해주고 뭔가 응원을 해주고 많이 부족한 모습들도 있었을 텐데 그래도 항상 뭔가 형이라서 그리고 멤버로서 정말 많이 응원해주고 그런 덕분에 이만큼 이뤄낼 수 있었고 다 같이 잘 할 수 있었던 거니까 고맙다고 꼭 얘기를 하고 싶다 얘들아.
<laughs> 저의 목표는 건강하게 그리고 찬란하게 스물아홉을 잘 보내고 서른에 앨리스를 빨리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옛날부터 참 얘기를 많이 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들으면 제일 기분 좋은 칭찬이 이제 성실하다는 거. 그래서 성실함이 되고 싶어요. 아, 성실의 아이콘. <laughs> 다시 돌아가고 싶다. 어제로. 진짜. 이 공연이라는 게 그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. 정말 오랫동안 준비하고 공들여서 준비한 무대가 하루 이틀이면 사실 또 끝나고 다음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온다는 게 앨리스도 그럴 테지만 저도 당연히 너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요즘에 진짜 이 질문을 많이 듣는데 저는 그냥 제가 기억이 났으면 좋겠어요. 한 번씩 꺼내볼 수 있게. 추억이라는 게, 기억이라는 게 매일매일 가지고 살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. 한 번씩 꺼내봤을 때 제가 생각이 나고 저와 있었던 되게 행복하고 좋은 추억들이 계속 계속 한 번씩은 정말 꺼내볼 수 있게 그렇게 좋은 추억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
내 시린 기억들 사라질
저는 행복합니다. 앨리스, 어, 이렇게 또 팬미팅 오늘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, 음, 그리고 되게 많이 기대했던 순간이기도 할 텐데 제가 큰 이벤트, <laughs> 큰 이슈를 앞두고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좀 죄송한 마음이 너무 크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와서 함께 해주고 정말 아까 얘기했듯 꺼내볼 수 있는 추억을 또 하나 함께 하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, 저는 건강하게 잘 다녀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감히 부탁하겠습니다.
모든 걸
기다려주세요. 멋지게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정말 와줘서 너무 고맙고 지금까지도 앞으로도 많이 사랑합니다. 고마워요, 여러분들.
참고 있어.